후라이팬에 물 올려요. 뭔지 아시겠쥬? <laughs> 오늘은 밀떡볶이. 제가 마트 가서 떡볶이 떡 살 때마다 항상 쌀떡볶이를 샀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양념이 잘 배어들고 부들부들한 떡이 먹고 싶어서 이번에는 밀떡볶이를 사봤어요. 제가 자취생활하면서 떡볶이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진짜 한 적어도 100번은 먹었을 것 같아요. 근데 뭐든 많이 만들다 보면 조금씩 쉬워지는 것 같아요. 내 입맛에 맞는 대로 요리하게 되고. 어머, 봉지 하나 남아있었어요. 큰일 날 뻔. 파가 되게 중요한데 저는 생각보다 많이 넣어요. 두툼하게 썰어서. 나중에 흐물흐물해지더라도 약간 건져 먹을 거 있을 정도로. 그리고 혼자 자취하시는 분들은 파 한 단 사시면 진짜 많으실 거예요. 계속 보관하다 보면은 이게 무르고 썩고 금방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용도에 맞게 이렇게 굵직하게 하나, 이렇게 촘촘하게 하나 따로 해서 얼려두는 편입니다. 그리고 양배추. 집에서 요리를 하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야채를 정말 내 마음껏 넣을 수 있다는 거. 식당 가면은 이 정도로 넣어주시진 않잖아요. 아이고. 육수는 멸치나 다시마 육수 많이 내실 텐데 저도 처음엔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그냥 맹물에 합니다. 뭔가 떡볶이는 설탕 맛이다 <laughs> 라는 거를 깨달은 이후로는 그냥 맹물에 해요. 간장 한 스푼 정도? 설탕 하나, 둘, 밥 숟가락 세 숟갈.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저는 살짝 국물 맛을 봐요. 좋아. 여기서 설탕 좀 더 넣어줘도 됩니다. 많이 달아도 돼요.
떡볶이는 조금 오래 끓이면서 국물이 눅눅해지고 맛이 조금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계속 끓여주는 게 좋아요. 비주얼은 약간 찌개 같은. <laughs> 양파는 원래 잘 안 넣는데 오늘은 있으니까 그냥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도 안 넣어도 되지만 넣으면 살짝 알싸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약간 맛을 망칠 수도 있겠더라고요. 고춧가루. 아, 맛있다. 여기에 이제 라면이나 당면 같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은 그냥 떡만 먹을 거예요. 깨는 뿌려도 되고 안 뿌려도 되고. 아, 당면을 사다 둘 걸. 뭔가 보고 있자니 아쉽네요. <laughs> 자, 맛있겠다. 응? 미끄러워. 단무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매번 먹을 때마다 단무지가 생각나는데 막상 사게 되진 않더라고요. 떡볶이는 사계절용이에요. 먹을 때는 <laughs> 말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와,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왜 가져오다가 여기다가 빠뜨렸지? 와. 제가 핸드폰 세면대에다가도 빠뜨려보고 변기에다가도 빠뜨려봤는데 떡볶이 국물에다 빠뜨린 건 진짜 처음이네요. 웬일이냐. <laughs> 어떡해.
9월이 되니까 확실히 날이 많이 선선해졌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은 전에는 더웠는데 지금은 살짝 선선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이스 커피가 땡기긴 하지만 약간 콧물도 나고 그러는 걸 보니 계절이 바뀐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오늘도 줌을 켭니다. 온라인도 하다 보니까 은근 편한 게 있더라고요. <laughs> 사람이 적응하는 게 참 무서워요. 다 장단점이 있긴 한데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도와드릴게요.
얼터밋 서브 주세요. 네, 빵은 하티로 주시고 치즈는 빼주세요. 할라피뇨는 조금만 넣어주시고 나머지 야채는 많이 넣어주세요. 올리브 오일이랑 머스터드랑 후추요.
결제 도와드릴게요.
괜찮아요.
1,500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근데 봉지는 넣어주지 마세요.
네, 냅킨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서브웨이 갔다가 오는 길에 잠깐 노브랜드 들려서, 어머, 맥주가 있어서 그래요. <laughs> 스텔라 한 캔이랑 콜루시 러스크, 그리고 쌀국수 한 팩 사왔어요. 이번에 서브웨이에서 메뉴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데 식물성 고기? 그러니까 콩고기예요. 그래서 채식하시는 분들도 드실 수 있거든요. 어우, 커라. 어머. 어머, 너무 커. 사실 저는 채식 시작한 이후로 별로 고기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거든요. 근데 전에 콩고기를 몇 번 먹어본 적은 있는데 고기랑 맛은 좀 비슷할 수 있는데 식감이 달라요. 그리고 콩고기는 약간 그런 부서짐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대체육으로는 충분한 것 같아요, 저는.
앞에만 너무 자꾸 먹었더니 뒤로 다 흘렸네요. 맛있는데? 약간 갈비맛 같은 풍미가 있어서 되게 오랜만에 <laughs> 고기 먹는 느낌? 맛있는데요? 이 메뉴가 10월까지인가? 광고 표지판에는 그렇게 써있던데 끝나기 전에 한번 <laughs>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좋아하면은 아마 계속 팔지 않을까요? 서브웨이 갈 때마다 베지만 먹었는데 뭔가 옵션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서 좋네요. 브리타 필터를 다 써가지고 갈아줄 때가 됐는데, 저는 시간이 참 빨리 간다고 느낄 때가 많긴 하지만 요 필터 갈아줄 때 그리고 필터 식힐 때마다 한 번에 3개에서 한 6개 정도 주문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 또 다시 주문해야 될 때, 아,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 <laughs> 벌써 다 썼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냉장고에 표고버섯이 있어서 오늘 저녁은 이거랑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낮에 빵을 먹어서 저녁은 밥을 먹을까 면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밥이 더 땡기는 것 같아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당근은 그냥 집에 있어서 써는 건데 안 넣어주셔도 돼요. 식초. 잘 먹겠습니다.
씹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